네, 안녕하세요. 아이티시스템입니다. 이번에는 또 경북 쪽에서 보내주셨는데요. 두 개를 보내주셨어요. 하나는 이게 굉장히 작죠. 뭐 담배갑 한 4개 정도 크기 정도밖에 안 되는데, 뭐 그렇게 뭐 또 저렴한 보드는 아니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조립 뭐 실수인지는 모르겠지만 소켓이 핀이 여러 개 부러지고 뭐 아작이 나서 그냥 다 테스트를 다 마쳤어요. 그 수리를 다 했고, 뭐 이런 소켓 수리하고 이런 건 여러 번 보여드렸고요. Z390i죠. 예, 게이밍 뭐 보드인데 작지만은 제법 높은 퀄리티를 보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능 테스트는 다 했고요. CPU를 두 개를 보내주셨거든요. 얘는 이제 8700K고요. 얘는 7700K입니다. 7세대고 8세대거든요. 얘는 지금 일단 CPU를 다시 뭐 새 걸로 보내주셔서 장착을 해서 테스트를 다 마친 상태예요. 문제는 이게 아니고 문제는 요겁니다. CPU를 뚜따를 하셨다고 하셨거든요. 뚜따한 CPU가 뭐 인식이 잘 안 됐는지 또는 뭐 작동이 잘 안 됐겠죠. 그래서 불량인지 판단을 좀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일단 뭐 같이 보내주면 점검은 해드린다고 뭐 얘기를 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내셨는데 i7 7700K거든요. 일단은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laughs> 너무 좀 심각해서 제가 저번에도 뭐 뚜따 CPU 조금 문제가 있는 것들, 실수한 부분들을 수리를 좀 해드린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건 조금 더 심각할 수도 있고요. 정상 작동 할지 안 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뚜껑은 따져 있는 상태예요. 뚜껑은 따져 있는 상태고, 자, 뚜껑을 한번 드러내 볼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장난 아니죠. <laughs> 이랬습니다. 아, 이거는 <laughs> 이게 뚜따 하고 이런 영상들을 조금 이제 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영상을 잘 참고하시고 하셨어야 됐는데, 리퀴드를 이렇게 원래 많이 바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뭐 뚜따한 이유가 뭐 써멀 그리스도 문제가 있겠지만은 여기 실리콘 되어 있는 두께와 이제 써멀 그리스 두께 때문에 얘랑 이제 CPU 코어랑 최대한 밀착시키기 위해서 이제 뚜따를 하시잖아요. 그럼 이제 리퀴드 프로가 뭐 리퀴드 이 제품이 접점이 딱 닿았을 때 열 전도율이 뭐 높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거를 많이 바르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시면 CPU 쪽에 이제 뭐 TP 단자라고 할 수 있는데 뭐 테스트 포인트 단자겠죠. 근데 여기에 쇼트 나면은 문제가 생겨요. 근데 여기는 지금 리퀴드가 묻진 않았거든요. 묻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 뭐 완전히 상태가 심각해요. 그래서 이 뚜따를 하게 되면 옆에 있는 이 이전에 이제 실리콘으로 방열판이 붙어 있잖아요. 이 부분을 굉장히 깨끗하게 다 닦아내셔야 돼요. 얘 두께도 이제 중요하거든요. 얘 두께도 최대한 다 제거를 하셔야 되고, 얘랑 방열판과 코어 부분 최대한 잘 붙게끔, 밀착이 최대한 잘 되게끔 하는 게 이제 뚜따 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자, 이 부분, 자, 이거 일단 둘째치고요. 이 부분 보면 CPU 기판 PCB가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얇아요.
쿨러 장력을 너무 세게 주게 되면 이 CPU가 전체가 틀어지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여기가 부러진 것 같아요. 뒤쪽으로 살짝 돌려서 한번 볼게요. 뚜따를 하시면서 이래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부러졌어요. 이 부분은 지금 모르겠어요. 이거 어느 정도 교정을 하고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하고요. 우선은 뭐 방열판부터 제대로 리퀴드를 제대로 다시 청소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접착제로 제대로 붙이고 나서 이 부분 틀어진 부분 교정을 하고, 일단 7세대 메인보드에다가 테스트 메인보드에다 꽂아서 CPU가 정상 작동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완전히 이게 기판이 다 일어나 버린 상태예요. 기판이 다 일어나 버린 상태거든요. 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다시 이렇습니다, 상태가. 이 CPU도 뭐 가격이 뭐 1, 2만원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물론 뭐 돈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취미로 이렇게 뭐 불량도 내고 하시는 건 아시겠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굳이 이렇게 비싼 거를 이렇게까지 해야 될 이유가 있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쿨러만 조금 이제 좋은 걸로 가공 장착하셔서 사용하셨어도 충분했을 텐데, 얘는 리퀴드가 제가 지금 뭐 없거든요. 저는 뭐 뚜따를 해드리지 않기 때문에, 네, 이게 남아있는 이 리퀴드만 활용해도 충분히 다 가능합니다. 일단 제거를 좀 할게요. 제거를 해야지만 뭐 작업이 되겠죠. 이게 또 잘 안 묻어 나와요. 면봉에만 리퀴드를 어느 정도 다 묻혀 놓겠습니다. 어차피 다시 써야 되니까. 사실 리퀴드는 요 정도만 있어도 다 됩니다. 뚜껑하고 다 바를 수 있거든요. 일단 얘는 제가 마지막 작업할 때 사용을 해야 되니까 조금 옆으로 치워두도록 하고요. 나머지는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 제가 하는데 어느 정도까지는 면봉으로 닦아내고요. 자, 그 다음은 세척제를 써서 리퀴드를 전체 본드하고 이런 걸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 제가 해야지만 뭐 어떤 작업이 될 것 같아서. 지금 이 뚜껑에도 본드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묻어 있어요. 깨끗하게 제거가 될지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CPU 표면 기판에는 어떤 공구를 사용하시더라도 플라스틱이나 이런 이제 나무류들을 활용하셔서 이렇게 본드 이런 걸 다 제거하셔야 돼요. 이걸 뭐 어떤 핀셋이나 이런 걸 긁어내게 되면 패턴이 다 까지거든요. 이게 잘 되면 좋을 텐데 안 되면 돈이 날아가겠죠. 이런 거 제거는 뭐 카드로 하셔도 되고요. 어떤 플라스틱, 뭐 헤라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요지로 하는 게 가장 뭐 흠집도 잘 안 나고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지를 많이 씁니다.
뚜따는 제발 그 뚜따 전문으로 뭐 오버클럭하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한테 의뢰를 하세요. 의뢰 안 하시면 이제 뭐 잘 하시면 다행인데, 또 이제 뭐 어설픈 영상들 보시고 교육 받으시고 따라 하시게 되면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려면 정독을 하시고요. 뚜따 하시는 분들 영상 많이 올려놓은 거 있죠. 정독을 하시고 제대로 천천히 끝까지 다 시청하시고 그렇게 해서 따라 하셔야 이런 문제가 안 생길 겁니다. 아마. 지금 뭐 어느 정도 제거는 됐는데 아직까지 조금 있죠. 자, 이런 본드나 이런 흔적을 제대로 제거하지 않으면 높낮이의 차이가 나요. 본드로 붙인다 하더라도. 근데 CPU 코어를 갈아내신 것 같진 않은데 표면이 뭔가 이물질로 많이 묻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 방열판의 접촉면이 잘 안 좋아질 거예요. 이게 울퉁불퉁하게 뭐 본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나중에 굉장히 부드러운 사포로 위에를 약간 이렇게 제거해 내야 될 것 같네요. 전혀 지워지지가 않거든요. 코어 표면이 굉장히 이렇게 평탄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이물질이 말려 있어요. 일단은 얘는 지워지지가 않네요. 우선 CPU 옆쪽에 본드는 어느 정도 제거가 된 것 같죠. 이게 2000방 사포거든요. 이것도 조금 뭐 그거 할 수도 있는데, 이걸로 일단 표면에 묻은 이물질만 좀 제거를 해 볼게요. 이걸 하게 되면 CPU 코어에 기스가 나겠죠. 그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너무 이렇게 또 많이 갈아내면 안 되고 이물질만 제거를 할게요. 어차피 이제 조금 이제 뭐 정말 초미세로 보면 높낮이가 조금 안 맞는 거는 리퀴드가 알아서 어느 정도 접점이 되니까 그 정도까지는 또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어떤 CPU는 코어 부분하고 주변은 어느 정도 다 됐어요. 세척이. 이제 틀어진 부분은 뭐 그렇게 심각하진 않은데 이 밑부분이 조금 들렸고요. CPU가 접점되는 부분들은 이상이 크게 없을 것 같네요. 물론 요거는 이제 다 하고 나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이쪽이 기판이 좀 깨져서 들렸어요. 이거 나중에 본드를 약간 묻혀서 더 이상 들리지 않게, 작동이 되면 들리지 않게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CPU 뚜껑이에요. 뚜껑. 뚜껑에도 이물질이 상당하죠. 이게 기존에 정품 방열판에 붙어있는 실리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분께서 직접 또 실리콘 본드를 칠한 것도 있고 막 엉망이 돼 있어요.
자, 이 뚜껑에도 표면을 막 이런 걸로 이렇게 긁어내시면 안 됩니다. 흠집이 많이 생기면 CPU 코어랑 접착면이 좀 떨어져요. 물론 그렇게 심하게만 긁지 않으면 큰 문제는 안 되는데, 될 수 있으면 이거 공구류 같은 걸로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 옆이 중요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CPU 기판에 밀착될 부분이라서 여기에 이물질이 최대한 없도록 해줘야 돼요. 뭐 옆쪽 부분이야 상관이 없고요. 이렇게 표면에 딱 붙는 부분 쪽을 굉장히 좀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도 보면 이게 평탄하면 괜찮은데 까칠까칠하게 뭔가 리퀴드랑 어떤 반응이 일어나서 이게 높이가 안 맞거든요. 얘도 4% 조금 갈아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또 너무 많이 갈아내면 이 CPU 두께랑 또 안 맞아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이물질만 제거를 할게요. 여기 지금 뭔가 묻은 것처럼 보이는데 평면은 매끄러워요. 4% 조금 갈아내니까 굉장히 매끄러워졌어요. 여기 지금 보면 바닥에 보면 이렇게 뭔가 이게 써멀은 아닌 것 같거든요. 뭔가 묻어서 변형이 됐죠. 이거는 변형이 됐어요. 얘는 지금 어떤 화학 작용이 일어난 것 같아서 이걸 긁어낼 수가 없습니다. 이 패턴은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세척으로만 접점만 닿으면 되니까 쥐어질 수 있는 부분만 제거를 할게요. 여기 깨진 부분만 문제가 아니면 그리고 이전에 리퀴드 때문에 쇼트가 안 났으면 CPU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 깨진 부분이 조금 그렇네요. 핀 배열을 한번 볼게요. 이쪽 부분이 중요한 핀들이 많거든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조금 그렇네요. 얘는 뭐 안 될 확률이 조금 높아 보이는데 그래도 뭐 시도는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여기 리퀴드가 안쪽에 발릴 거라서 리퀴드 발리는 CPU 코어 옆에 보면 아마 이게 테스트 포인트 단자일 겁니다. 어떤 CPU 공정하고 나서 검사를 하는 단자일 것 같거든요. 여기가 쇼트 나면 안 돼요. 나머지는 밖에 있잖아요. 이렇게 밖에 있는 거는 상관없어요. 이제 안쪽에 있는 거 얘는 리퀴드가 들어갔을 때 이렇게 쇼트가 나면 안 되겠죠. 만약에 조금이라도 흐른다면 그러면 이제 UV 본드나 이런 걸로 해서 조금 고정을 코팅을 시켜주면 돼요. 너무 두껍게 바르면 안 되고요. 조금만 발라서 네, 이 정도만 묻혀주시면 돼요. UV 라이트로 조금 굳혀야 되겠죠.
자, 다 된 것 같죠? 한번 닦아 볼게요. 살짝. 요거 좀 옆이 조금 안 된 것 같긴 한데 절연 처리는 다 됐습니다. 딱 정중앙에 동그랗게 되면 좋았었는데 약간 밑으로 치우쳤네요. 근데 일단 코팅은 다 됐어요. 코팅 다 됐고, 자, 이제 리퀴드를 다시 발라야 되겠죠. 리퀴드를 다시 발라야 되고 이렇게 딱 덮일 거거든요. 요거 이제 덮는 거는 여기 실리콘 본드를 테두리에 칠하고요. 요 밑에 이제 숨구멍이 또 있어야 돼요. 근데 얘는 지금 뭐 숨구멍이 없이 제작된 것 같긴 한데 얘는 숨구멍이 없는 거네요. 뭐 일단은 없으니까 요렇게 발라서 본드를 발라서 소켓을 활용할 거예요. 원래 이제 딱 찝는 게 있죠. 근데 이제 소켓에다가 이제 장착을 시키고 소켓을 눌러서 본드랑 요거를 붙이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죠. 아까 묻혀둔 리퀴드를 활용하도록 할게요. 이거 정말 많이 바를 필요 없습니다. 이것도 많을 것 같은데 이렇게 다 펴 바르고 나면 중간에다가 조금만 모아주시면 돼요. 그럼 얘가 누르면서 쫙 퍼지거든요. 요 정도만 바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붙는 위치 좀에 뚜껑에도 뭐 이거는 저는 뚜따를 전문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전문을 하시는 분들 보면 또 뭐 잘못됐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뭐 이게 뭐 그냥 붙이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딱 굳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열 전도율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코어가 닿는 면적보다 조금 더 크게 해주셔도 되고 이만큼이면 코어가 닿는 부분은 다 밀착이 될 거예요. 여기도 중간 부분에만 약간 이렇게 묻혀주시면 돼요. 이게 좀 강하게 붙는 본드거든요. 이거를 어디에 조금 짜서 와야 되겠네요. 자, 본드를 조금 짜서 왔습니다. 옆에 테두리에다가 실리콘을 조금 묻히도록 할게요. 이게 굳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또 뭐 너무 많이 바를 필요는 없고요. 표면만 밀착만 되게 해주시면, 예, 이 정도 발라주면 될 것 같네요. 우선 메인보드 테스트용 메인보드인데 여기에 CPU를 장착을 하고요. 이제 본드 붙이는 작업을 들어가야 돼요. 자, 여기 CPU 클립 있죠? 여기에 CPU를 일단 얹고요. 그리고 뚜껑을 얹는데 뭐 정중앙으로 얹으면 되겠죠. 되는데 이제 요 클립이 딱 붙는 부분 쪽 이걸 잘 맞추셔서 얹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살짝 얹은 다음에 얘를 잘 내려 보시면 얘가 딱 물어주는 위치가 있죠. 그러니까 평탄 작업, 그러니까 균형이 좀 안 맞거나 하면 어느 정도 손으로 약간 밀어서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일단 밖에 실리콘 본드가 PCB 기판에 딱 밀착이 되는 시간이 있거든요. 열을 좀 가해주면 빨리 굳긴 한데 저는 그렇게 하진 않고 이렇게 해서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려서 다 굽고 나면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지금 바로 켜서 테스트는 할 수 있는데 아마 이 메인보드가 부품용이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다 붙였습니다. 시간이 좀 걸렸거든요. 이게 보통 굽는데 한 2시간 이상 걸리기 때문에 깔끔하게 처리는 다 됐어요. 다 됐는데 옆에 기판이 좀 많이 까졌어요. 이게 안쪽까지 패턴이 문제가 생겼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장착을 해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희망이 좀 없어 보입니다. 제가 봐도. 일단 쿨러는 그냥 임시로 좀 떼놓고 이 발열이 올라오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열은 올라오고 있어요. 열은 올라오는데 포스팅 과정이 전혀 반응이 없네요. CPU가 사망한 걸로 보입니다. 안쪽에 PCB 기판이 굉장히 한쪽 모퉁이가 파손이 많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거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 판단으로는 이 안쪽에 회로까지 단선된 것 같아요. 이게 뚜껑을 따시다가 이렇게 된 것 같거든요. 한 번 더 구워 볼게요. 예, 이런 정상으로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됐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는 이제 제 선에서는 수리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CPU는 뭐 PCB 쪽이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쇼트가 나거나 이렇게 되면 수리는 힘들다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CPU 밑에 소자들이 어떻게 이탈을 해서 뭐 소자들을 보관하고 계시거나 이렇게 하면 뭐 그런 거는 수리가 가능한데, 이거는 지금 CPU 자체가 죽었어요. 좀 열심히 하긴 했는데 결과가 이렇네요. <laughs> 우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뭐 다른 그 미니 보드는 수리가 잘 됐기 때문에 뭐 저걸로 사용하시고 이 CPU는 보내드려야 되겠네요. 조금 아쉽지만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